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전세 공포에 떨고 있다는 인천서구 루원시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루원시티는 인천서구 가정도 일대의 개발지구입니다. 신도시급은 아니지만 구시가지를 개발하여 신도시와 구시가지가 같이 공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데요. 최근 인천광역시의 대규모 입주 물량 공급이 되는 주요 지역 중 한 곳입니다. 그럼 이곳 아파트들의 최근 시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지역의 대장단지 루원 이편한 세상 하늘채입니다. 2010년도에 입주한 13년차 물건이며 총 3,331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매매가 기준 고점 대비 1억 9,500만 원이 하락했으며 전세가는 약 1억 원이 하락했습니다. 또 다른 대장단지인 루원시티 프라디움입니다. 2018년도에 입주한 5년차 물건이며 총 1,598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매매가 기준 고점 대비 약 3억 1,500만 원이 하락했으며 전세가는 약 1억 5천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비교적 최근 입주한 루원시티 SK리더스뷰입니다. 2022년도에 올해 입주한 물건이며 총 2,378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매매가 기준 고점 대비 약 4,900만 원이 하락했으며 전세가는 약 2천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비교적 가장 신축 아파트라 그런지 다른 단지에 비해서는 하락폭이 적은 것 같습니다. 인천 서구의 공급 물량은 이곳 루원시티뿐 아니라 인천 전체적으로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대규모 입주장이 시작되는 올해부터 25년까지는 부동산 가격의 하락을 피할 수는 없어 보이는데요. 올해만 해도 적정 수요량인 14,800가구의 2.5배가 넘는 39,000여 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루원시티 내에도 엄청난 양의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지도의 빨간색 부분이 향후 입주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루원지웰시티 푸르지오 778세대, 루원시티 린스트라우스 1412세대, 루원시티 대성베르힐 2차 더센트로 1059세대, 루원시티 2차 SK리더스뷰 1789세대 등 약 5,000세대 이상이 입주할 예정이니 엄청난 양의 공급폭탄을 맞게 됩니다. 최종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루원시티는 하락 중이며 다른 인천 지역과 비슷하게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시에 하락하고 있다. 둘째, 서구 전체적으로 공급이 많으며 루원시티 내에도 공급 물량이 상당하다. 셋째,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으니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지금까지 루원시티의 최근 추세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